둥이야. 둥이야.
어, 오빠? 아, 필요 없어. 어, 어. 공용 공간에서 여기서 안 써도 돼. 어, 어. 아, 그럼 다시.
이거 이건 뭐예요?
근데 무슨 이유가 있으면 좋으니까.
아, 이틀 전에 보내려다 혹시 안 올까봐.
아니야, 우리 많이 했어.
저기, 그치?
높아요? 그거 저
어.
응.
아니야?
여기 닫고서는 못해 그러면?
뭘 닫아?
아. <laughs> 호두 힘줘? 뭐 줘? 응? 이거 카메라 씹어 먹을 거야? 응? 호두 인형이 어디 있어, 인형이? 응? 아, 기다려. 기다려.
흥분, 흥분 쪽.
기다려.
나 이거. 아, 저 안에는 저희 저희 둘 걸로 충분해.
아, 그래?
네, 저 저도 테이블 있어. 하신 거죠?
홍동 그래.
네. 근데 나는 왜 이렇게밖에 안 되지? 어떻게 해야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되지?
<laughs> 그래서 내가 왜 안 닦았다고.
아, 이거 비교, 비교샷을 찍어야겠는데?
이따가, 이따가 사- 가지고 집에서 가져올 테니까 한번 닦아보자 여기서.
아유, 뭐.
아, 씨.
괜찮아요.
아쉬워, 진짜.
오늘 보고 다-
세 개를 같이 놔야 되는데 나란히.
야, 근데 우리 화목난로 있으면 저 주전자 사야 될 것 같아.
여기 딱 예, 딱 그림 나오는데.
그러니까 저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 화목난로.
그러니까.
딱 세 개 딱 나.
그 성- 성포체 유튜브에도 이거 나오잖아요. 이거 사야.
아니, 근데 이거 우리도 사야 될 것 같은데? 주전자를? <laughs> 화목난로가 오면?
아, 근데 가격 엄청 올랐어, 양아.
그래요?
응.
근데 이거 나 나 나 중고로 샀어요.
근데 자꾸 오르니까
나.
그래, 굳이 새거 안 사도 돼.
언니, 나 새 거 살 생각 없어요. 근데 저게 비싸지 않아? 생각보다?
전 얼마인지 몰라요.
정가는 좀 비싸요.
저 좀 비쌀걸? 생각보다 주전자 치고?
삼십 얼마.
어? 진짜?
어, 삼십 얼마야.
와, 너무 비싼데?
나는 근데 저기 세금도 안.
어, 혜진아, 어때? 올리브오일. 아, 그래, 뜯었어?
네.
어, 올리브오일이구나. 난 뭐 다른 소스인 줄 알고.
네, 올리브오일인데.
어.
자기 내가 여기다 올렸어. 자기 내가 기름은 올렸거든?
어, 이걸로 그러면 자기 불 켜. 장작 켜. 누나 이거 좀 쓰.
어, 같이 쓰면 돼.
내일 모자라면 자기가 사.
아니, 이거 오래 타.
아, 오래 타요?
어, 자작나무여서.
이제 낫지 않아? 거기 우리 그거 있어요. 플라스틱 컵.
언니도 갖고 왔어.
<laughs>
언니 갖고 왔어. 우리 영상도 만들어주고 고맙지.
설거지.
어우, 야, 여기서 소주 마셔야 <laughs> 아, 그랬어?
아까, 아까도 들어갔어요. 근데 하이볼 되게 맛있다. 그런 거 같기도 해.
아까 연우도 찍었어, 자기야?
언니 미안해요. 내가 치울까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원래 섞어서 하잖아, 그치?
내가 그냥 커피 안 나.
네, 그, 섞어서 하길래 저도 섞어서.
어. 어, 원래 섞어서 하는, 하는데.
아, 내 것도 찍었냐고.
저번에는 돼지고기가 집에 없어서.
소스도 많이 좀 얹어서 해.
아, 파이, 아, 파일 드라이버에?
드라이버예요. 어, 파일드라이버.
어머, 저 너무 귀엽다.
스노우피크. 스노우피크. 완전 수적이다.
응. 물을 좀 타줄까? 언니, 호두 그릇은 어딨어요? 아, 여, 이거.
어, 저기 하나 놓은 거 칼을 좀
언니, 근데 찬물을 조금 부어줬거든요? 한 번 손 더 해봐요.
아, 아 근데 호두가 먹을만 한가 봐. 호두 여러 번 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막 너저분하게 <laughs> 하면서.
아니, 아니야. 이거 치우는 거 좋아해. 재밌어. 깔끔하게 치우면 기분이가 좋아요.
어, 근데 좀 작게 했네?
근데 좀 작게 했어요.
응.
작게 하니까 좀 낫네.
어, 우리 언니는 약간 수플레 케이크처럼 두껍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유, 그러니까
음.
어떻게 되지?
유튜브 하지.
그러니까 손재주가 굉장히 좋은 언니였네.
이보다 동생일 것 같은데. 함부로 언니라고 하잖아. <laughs> 그 사람이 제목이 울언니의 샌드위치지.
그게 영상 영상 제목이 우리 언니 호다닥 샌드위치 먹음.
아, 밑에 거 뺄까? 이렇게 다 아예?
<laughs> 조금 웃긴 게.
사람 노골적으로 그 시, 싫어하는데 그걸 왜 찍어?
그 말이
얼굴
아.
잠깐만, 잠깐만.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누나도 한번 써봐요.
여기 여기 밑에를 털어서.
귀여워. 어, 이거 음식물 제가 담으려고 따로 음식물. 음식물 담아 모아놓으려고.
아, 봤잖아.
아니야, 아니야.
둥이야.
아우, 와,
내가 있어.
이거 매워서 안 돼요.
매워.
지단 얼었어?
아니, 아니요. 아까는 얼었는데 지금 괜찮아.
이거 씌워놓고
와, 만두 진짜 맵다.
뭐 진짜 맵지? 매콤하지 맛있지 않아?
맛있어요.
응, 어제 만두 하나 먹어봤는데.
숟갈 되나?
계란.
아이고.
좀 얼긴 했네, 계란이.
오빠 얼른 먼저 먹어.
응.
끓여놓으면 되니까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오빠 숟갈 가져다 줄게.
또 느낌이 다르다. 모자란 거 아니에요, 언니? 나 너, 어, 또 있어요?
아, 여기 또 있어. 지금 또 또 계속 끓이고 있어.
우리 김가루도 있지 않아?
김 새로 갖고 왔는데 김가루 뿌려줘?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먹자.
근데 간이 안 맞으면 뿌리고 맞으면 안 뿌려도 될 것 같은데?
어. 까리야, 이리 와서 이거 만두 먹어.
오, 와, 이거 국물까지
응.
예요.
맵네.
<laughs>
아, 이거, 예.
아, 국물도 매워졌지.
아, 왜 이렇게 다 살랐네?
아,
이거 먹고 이제 바로 이제 먹는 거야.
어.
<laughs> 만둣국 끓여 먹고 막 이러는 거야.
어. 만두구, 나 전도 구워야 되고.
물 빌려야 될 수도 있어.
가로로 딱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아까 그거. 스타우브.
아, 그거. 그거 사고 싶어.
가로로.
저도 그래서.
예뻤어.
그 삼십.
응.
어, 맛있는 거.
일반 장작, 장작 하면은 안 그렇지만, 그때 사줘야지 이제. 아예 뭐, 그때, 그때 괜찮아.
언니 그거 사?
괜찮아?
응, 알았어요.
다행이다.
언니 뭐 두부는 다른 거 쓰는 거예요?
나 한 살림?
아. 이거 고추 다대기는 뭐지?
음, 두부도 있고.
맛있다.
물기를 딱 빼야지.
수네.
그치? 어, 너무 맛있다.
맞아, 음료수 같아. 근데 병구야, 그러다가 확 간다는 거?
그 병구 오늘 술 안 마신다 했는데.
우리 파리에서 차정원 봤는데.
우리 차정원 봤는데 차정원인지 몰라.
다 알아듣죠.
우리 호두도 저렇게, 어?
응.
그냥, 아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 안 가고,
옷이 맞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어디 안 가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응.
종이 줄게, 잠깐만.
손 조심해.
응.
언니, 나 도마 갖다 줄까요?
아니, 아니. 이 고기여서 도마 쓰기도 좀 그렇고 애기들만 금방 썰어주면 돼서.
응.
아,
먹자.
너도 먹을 거야.
응, 호두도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동이랑 호두랑 먹자.
이게, 어, 더 고생했어.
사이좋게 반반 나눴잖아.
이우디야.
양아, 둥이 호두.
응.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뛰어.
뜨거운데, 저기 건데? 괜찮아?
이건 호두 거지.
뜨겁잖아, 뜨겁잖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어, 둥이 마음에 들었어? 어, 귀여워. 잘 먹는다. 아, 둥이 진짜 육식파구나.
음, 착하게 먹네. 호두 있는데?
기다려. 둥이 기다려. 앉아. 먹어, 먹어.
꾸야. 어, 둥이 이모 마음 같아서 저거 하나 다 주고 싶다.
그걸 꾹꾹 삼키면 어떡해?
진짜. 이거 너무 차가운 것 같아. 오빠 여기 좀 근처에다 할 수 있어? 어?
저기다 놔. 저기 위에.
저기 놓더니 너무 차가워.
엄청.
아, 저기 나무 위에.
아, 형아 <laughs> 말하는 게 뭐냐. 고기를 그냥 구워, 이렇게 건져 먹으면 돼.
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아, 근데 그건 또 다른 레시피.
이거 버려도 될까? 이런 거?
둥이, 둥이, 그럼 나 아까 고기 먹었지.
내가 그럼 끝.
맛있겠다. 이런 걸 사다니, 혜림이가.
어떤 거요? 타임이요?
<laughs>
누나들이랑 올 때만 사요.
맞아. 언니들이랑 올 때 제가 사요.
진짜?
타임이랑 로즈마리 이런 건 딱 진짜 딱 두 팀이랑 올 때만
응.
맞아.
사요.
언니들이 준비하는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거에 나도 맞추기 위해.
그러니까 우리도 조금은 <laughs> 흉내는 내.
<laughs>
여보, 이거 샤브샤브야.
샤브샤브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래?
미안해. 내가 너무 또 많이 했어. 미안해.
어, 야, 땅바닥에 놓고 하는데 괜찮아?
응, 전혀 그런 거 저 신경 안 써요, 언니. 새우는 뭐예요?
새우 이제 여기 익혀가지고 샐러드에 넣으려고.
응, 응. 우와.
이거 쓰고 있다, 양아.
어, 괜찮아요, 언니.
그럴 줄 알았어.
응, 음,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이쁘게 하는 언니 요리, 샐러드도 뭐가 다르네?
아유, 맛있어야지. 근데 맛, 어머머머머머머.
내가 차돌 된장 처음 해보는데 맛없으면 어떡하지, 언니?
저게 근데 맛없을 수 없는 조합 아니야?
맛있을 것 같아. 어.
마세요.
전화 아니, 없어, 이제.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이렇게 놔야 되겠다.
아, 없어? 어. 아니, 나 점퍼 꺼내왔어요. 추우면 주려고.
아, 아닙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추우면 얘기해요.
네.
자기야, 근데 나 있잖아.
외투 있어요.
어.
새우 좀 갖다 줘.
아, 맞다. 우리 의자가 없구나.
이거는 내가 쓰, 내, 내 거고.
음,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아이, 아이, 호두야, 왜 그래? 응? 거기 있어.
던져놨어요.
호두 거기 있어, 아이.
아, 그, 왜 내려놔. 됐어. 그리고 이제 좀 덜자.
아니야, 호두야. 엄마, 그 식사 시간이야.
여기 접시 불러서.
응. 엄마 식사 시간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레몬 여기 있어, 자기.
근데 언제야? 혜림아?
화요일인데 설, 설 연휴 첫날.
아, 연휴 첫날.
네. 설 전날.
나는 그 저기서 텐트 칠라 그랬는데 못 치겠네.
음.
바로 텐트 치고 거기서 다 계속 잘라고 했네.
아, 지금 또 겁, 무서워.
어, 지금 조금 기다려야
소리가 무서워.
아, 되게 무서워. 미안해.
그게 언니 오빠 다 있잖아.
와, 크다.
진짜 크다.
너무 예뻐. 장난 아니야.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어.
이제 쉽게 빠져?
와, 완전 함박눈이다, 함박눈. 그치?
자기야, 나머지 하나는 잘 안 빠져.